저는 2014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드림교회의 목회의 포커스를 쉽게 말하면 하나님과 더욱 친해집시다. 경건에 이르는 여정은 경건의 훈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우리들의 삶의 여정에는 우리의 믿음의 삶의 어떤 전환점이 이룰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을 때입니다. 혹은 기도를 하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라고 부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을 우리는 흔히 소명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구원애로의 부르심입니다. 이 구원애로의 부르심의 가장 극적인 사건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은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바로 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두 번째 부르심은 사명, 사역애로의 부르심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에 부르심을 받는 겁니다. 종교개혁을 하면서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것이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리고 말씀을 모든 사람에게 돌리게 했고, 그리고 세 번째가 만인 제사장설입니다. 하나님은 사제들만 부르신 것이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위해서 불렀다는 것입니다. 단지 문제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일하느냐 아니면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그 모세를 부르셨습니까? 첫째는 우리는 언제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었는지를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냥 우연히 어쩌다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구원한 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었을 때에 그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무능함을 인정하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들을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모세의 소명 이야기에서 하나님께서 평범한 일상적인 삶에서 모세를 부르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어느 날 일상적인 삶의 환경이 다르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보통 때와 다르지 않은 평범한 일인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는 우리 발에서 신을 벗어야 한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듣고 싶은 대로 응답 받으려고 하지 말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실제로 내 안에 계시는구나, 주님이 진짜로 나와 함께 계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지는 순간 사람들의 믿음이, 사람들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을 벗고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결단할 때 우리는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믿음의 세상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부르심 앞에 서서 주님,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 생활에, 여러분의 믿음 생활에 새로운 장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